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네, 안녕하세요. 여행으로 보는 세상, 이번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과 아주 재미있는 수업을 강의할 이준의입니다. 이번 학기 강좌의 제목은 여행으로 보는 세상입니다. 네, 앞으로 여행지 다니면서 세상 구경하는 거 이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여행 할 거고요. 각 지역을 여행하면서 그 여행지에 관련된 역사, 문화, 예술, 인물들 이런 것들을 공부할 과목입니다. 우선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혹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네, 적어두시고요. 히트톡이나 문자, 카톡 언제든지 네, 대환영입니다. 현재 저는 대전보건대학교 교양교육원 교수로 있고요. 그리고 한국현대영어영문학회 편집위원장, 그리고 한국장애인연맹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장애인 봉사활동에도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관심 있는 연구 분야는 바로 문학과 예술과 그리고 영어 분야입니다. 그래서 제가 맡고 있는 과목은 세계문학 산책, 그리고 여행으로 보는 세상, 그리고 토익 1, 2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서로는 여행으로 바라본 문학, 세계문학 산책, 그리고 의사소통과 문제해결, 히튼성 등이 있고요. 현재 저는 국립중앙도서관에 인문학 감성여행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아마 세계문학 산책 과목을 혹시 들은 학생도 있을 텐데요. 세계문학 산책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6명의 작가와 그가 살았던 시대, 시대적 배경이라든지 역사, 그리고 작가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대표 작품에 대해서 배우는 게 여행으로 바라본 문학입니다. 그런데 제가 코로나 이전에는 제가 이렇게 전 세계를 다니면서 직접 사진 찍고 네, 보고 이런 것들을 책에다 이렇게 썼는데요. 이제 생각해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아무데도 못 가서 아, 국내에도 이런 걸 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여행으로 보는 세상을 제가 과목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리키는 과목인 세계문학 산책의 국내판 버전이 바로 여행으로 보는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교재의 오른쪽 편에는요, 국립중앙도서관의 인문학 감성여행 칼럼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계속 연재되는 거라 매달 정신없이 바쁘게 쓰고 있습니다.
헤밍웨이가 파리에 있었을 때 정말 힘들었을 때 갔었던 곳, 그리고 헤밍웨이를 도와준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 이 서점에 대해서 썼고요. 그리고 7월 달에는 태양의 나라, 스페인의 영광 세르반테스 돈키호테에 대해서 썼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과 글은 다 제가 쓴 것이고요. 여러분 국립중앙도서관에 가시면 연재된 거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교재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재는 나는 이렇게 여행을 한다. 네, 저자는 유창현 교수님이신데요. 유창현 교수님께서 지금은 퇴임하셨는데 그 전에 우리 학교 계실 때 여행과 인문학이라는 그런 강좌를 했었는데 역사와 그리고 문화 이런 이야기들을 과목으로 담당하고 계셨는데요. 제가 좀 부탁을 해서 책을 쓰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원하는 그런 지역에 관련된 이야기들로 책을 부탁을 드려서 교수님께서 이렇게 직접 써주셨고요. 정말 내용이 너무 알차고요. 교내 서점이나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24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좋은 여행지는 같은 곳을 가고 또 가고 그래도 매번 그 모습이 새롭게 다가오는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책을 읽고 그런 도움이 됐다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이번 학기에 할 12곳, 여러분들은 이미 다녀온 곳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스토리를 알고 가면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 더 재미있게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교재 꼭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성적, 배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석은 20점이고요. 1회 결석 시 2점 감점입니다. 온라인으로 수업하기 때문에 일요일날 8시까지 모두 완료해 주셔야 되고요. 4회 결석하면 결회프가 됩니다. 그 뒤로 들어도 안 되니까 늦지 않게 듣도록 일요일날 저녁 8시까지 그 주차 거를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제는요, 20점인데요. 과제는 따로 없고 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 동영상을 듣고 나면 퀴즈가 한 주차 퀴즈가 이렇게 올라와서 전체 12회 퀴즈가 있는데요. 퀴즈는 모두 객관식이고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이 동영상을 잘 듣고 또 교재나 메모를 해 두셨다가 푸시면 모두 다 만점을 맞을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그럼 언제까지 풀어야 돼요? 네, 동영상과 마찬가지로 일요일 날 저녁 8시까지입니다. 아, 교수님 저 좀 늦어서 9시에 풀으려. 안 돼요. 시스템에서 모두 다 마감 시간이랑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따로 고쳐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주씩 열려 있기 때문에 미리 듣기도 가능하고 미리 퀴즈 풀기도 가능합니다. 시간이 없는 학생들은 미리미리 해놓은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각각 30점씩인데요. 레포트로 대체합니다. 레포트 도대체 어떻게 써야 돼요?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여행 가셔야 됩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레포트는 제가 12곳의 여행지를 선택을 했는데요. 그 여행지 중에 한 곳을 여러분이 선택해서 여행하고 여행 보고서를 쓰는 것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레포트입니다. 교재에 있는 장소를 방문하고, 아, 제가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니까 인증샷 찍어야 되겠죠. 인증샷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얼굴도 나오게 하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계룡산 편을 하게 되면 동학사도 소개하고 신원사도 연천봉도 남매탑, 철학, 은진미륵, 미네다리, 삼은각, 동계사, 승모선, 그리고 이삼평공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두 곳 이상을 방문하고 인증샷을 찍으시면 됩니다. 인증샷 2장 첨부하시고요. 또 하나 예쁜 사진 찍기입니다. 여러분만의 작품 사진 2장씩 찍어서 총 사진은 4장을 올리셔야 되고요. 교재 내용을 참조해서 레포트는 어떻게 쓰냐, 여행을 어떻게 갈 것인지, 무엇을 보고 어떤 것을 공부하고 왜 이곳을 선택했는지 이렇게 각자만의 여행 계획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여행 준비 과정과 일정을 소개하는 내용이 있어야 되고요. 여행지를 다녀와서 그리고 배운 점, 느낀 점 이런 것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한글 포인트 11포인트로 하고요. 줄간 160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장수는 상관없지만 제가 봤을 땐 사진까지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적어도 3페이지 이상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마 교재에 많이 참조하시고 미리 방문지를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기말고사 때는 막 시간이 없으니까 미리미리 다녀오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12곳 중에 2곳을 여러분이 여행을 다녀와야 됩니다.
교수님, 저 여행 혼자 가요? 저 정말 무서워요. 네, 친구랑 같이 가도 좋고요. 연인이랑 같이 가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가족들과 같이 가보는 건 어떨까요? 어렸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많이 다녔겠지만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부모님과 같이 여행을 간다면
굉장히 다른 느낌의 추억여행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또 부모님께 설명해 주면 더 좋은 시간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저는 가족들과 같이 간다면 추가 점수 더 주고 싶습니다. 인증샷 예쁘게 찍어주시고요. 작품 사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여행 갈 형편이 안 돼요. 여행 어떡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는 이유를 작성하시고 교재에서 선택해서 중간고사는 1과에서 6과에 나오는 지역을 선택하고 또 공부하고 정리하고 자료 추가하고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가셔도 레포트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교수님 여행지 어디로 갑니까? 아니, 이거 혹시 너무 멀고 그런 데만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못 가는 데 있을까 봐 걱정이에요. 정말 그럴까 봐 정말 엄선했습니다. 정말 정말 골랐고요. 바다 쪽도 있었고 그리고 제주도, 강화도, 섬들도 있고요. 가까운 곳도 있고 먼 곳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12곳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이 좀 멀리 가는 게 힘들다면 전주나 계룡산도 추천합니다. 계룡산은 대전에 있으니까 금방 가실 수 있고요. 기왕 여행으로 보는 세상이니까 공부하시고 직접 가서 아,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있었어, 이렇게 배우고서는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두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주, 통영, 그리고 계룡산, 수원, 제주도, 영월, 요것이 바로 중간고사 전까지 6개를 할 거고요. 중간고사 이후에는 합천, 해인사, 강진, 예산, 안동, 그리고 화양동, 그리고 강화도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여기서 계룡산하고 전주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됩니다. 12곳 중에서 두 곳만 선택하시면 되니까 여러분 미리 갔다 오셔도 되고요. 책 읽어보시고 가셔야 돼요. 대충 아무데나 가서 막 이렇게 관광지 막 사진 찍고 그러시면 안 돼요. 공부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배운 거 확인하고요. 세상을 보는 그런 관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그래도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좀 더 가까운 곳 없나요? 네, 있습니다. 충북 괴산의 화양동 편 할 때 우암 사적공원과 동춘당이 나올 텐데요. 바로 송시열 선생님과 관련 있는 곳이니까 동영상 들으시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리엔테이션의 1편과 2편, 네, 거기에는 대전 근교도 나옵니다. 옥천과 공주, 논산 이 지역도 오늘 공부하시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래, 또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예쁜 사진, 작품 사진, 그거 아무래도 자신이 없는데, 저 카메라 없는데, 저도 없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사진들은 다 핸드폰으로 찍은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번에 제주도에서 찍은 거고요. 사실 이 과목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 저 정말 전국을 다 돌아다녔어요. 전국 12곳을 정말 하나하나 다 찍고 제가 다녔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진 이상한 거, 다른 데 가서 찍은 거 이런 거 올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직접 하시고요. 사진 잘 찍으면 저 추가 점수 있나요? 그런 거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멋있는 사진 같은데 좀 이상하게 나온 거긴 하지만 멋있게 느껴져서 찍었어요. 좋습니다. 제가 무슨 이런 거에 점수를 더 주고 말고 합니까? 그런 거 없고요. 여러분이 그냥 여행지 가서 여러분의 행복한 그 느낌, 그걸 작품 사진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제주도 사려니 숲길에 앞에 오토바이가 가고 있었는데 너무 예뻐서 찍었고요. 또 이 옆에 있는 이호테우 해변에는 이 흰색과 빨간색의 등대가 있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그냥 찍기만 해도 다 작품 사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합천 해인사인데요. 제가 갔을 때 연등제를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예쁘게 이렇게 찍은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도촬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스님이 지나가셔서 얼른 제가 찍었습니다. 이곳은 계룡산인데요. 계룡산에도 동학사 스님들이 지나가셔서 제가 찍었고요. 네, 예쁜 학생들이 또 여기다 기도한다고 돌 올려놓고 기도하는 모습이 예뻐서 찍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작품 사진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작품 사진은 여러분이 스스로 느끼기에 이거 정말 작품 사진이야 라고 하면 작품 사진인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도 다 이거 핸드폰으로 찍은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통영에 야간에 찍은 사진이고요. 통영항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근데 제가 느낌은 여러분이 행복하면 사진이 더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주인데요. 한복 입은 남녀 사진 너무 예뻐서 찍었고 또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 찍어주는 모습이 예뻐서 몰래 도촬했습니다. 강진인데요. 강진의 병영이에요. 하멜이 이곳에 있었는데요. 이때 병영은 정말 아무것도 안 남고 성곽하고 요 약간 누각 같은 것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그냥 허허 벌판이었어요. 그런데 이 나무 한 그루만 마치 하멜이 이 나무를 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나 집에 가고 싶었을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을까 하는 외로움이 느껴졌던 그런 나무였던 것 같습니다. 또 강진의 바닷가 쪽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위쪽에서 보면 다산초당에서 이곳이 내려다 보이기도 합니다.
여행하면 먹을 거 빼놓을 수 없죠. 여기 그냥 전부터 제가 찍었던 건 그냥 막 올려놔가지고 요거 옥천의 물쫄면이에요. 여러분 요것도 맛있으니까 가서 먹어보시고요. 바닷가 가시면 고등어 회도 있고 아침에 브런치로도 사 먹고 저 혼자 잘 먹고 다녔습니다. 여러분도 여행 가서 맛있는 거 있으면 또 맛있는 음식 사진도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여행은 주로 인물들 중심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인물이 어떤 역사적인 의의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이 인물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순신부터 또 하멜, 그리고 정약용, 또 김정희, 이성계, 정조, 여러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예술가도 등장합니다. 김춘수와 전영림. 네, 전영림 미술관에 갔을 때 김춘수와 같이 찍은 사진이 있어서 제가 찍어왔고요. 나혜석도 할 거고 이응노 작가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역사적인 인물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겠지만 아니 아니 no no no. 네, 정말 여러분이 아실 것 같은 시인들, 예술가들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민비, 고종, 흥선대원군은 예산편에서도 할 거고요. 그리고 계룡산편에도 민비가 좀 나옵니다. 도대체 이들의 관계가 왜 이렇게 틀어졌는지 이런 좀 인물관계 분석 이런 위주로 좀 많이 했고요. 그렇지만 역사적인 사실을 먼저 아는 게, 팩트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해서 그런 큰 틀에서 인물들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 봤습니다. 통영편 같은 경우에는 원균과 이순신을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 여행으로 보는 세상 검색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여행준이 바로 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미리 보기 유튜브로도 가능합니다. 짧게 짧게도 여기 나온 것처럼 있지만 숫자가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쓰는 동영상이니까 여행 가시기 전에 미리 책 꼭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동영상으로 미리 찾아보기 해서 들으시고 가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목 들으시는 학생 중에 한국사 능력시험 또 관심 있는 학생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네, 제가 1급 땄습니다. 한국사 능력시험 보고 싶은 학생들은요. 네, 카톡이나 문자 연락 주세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제가 보니까 대전 인근 지역에 여러분이 갈 만한 곳이 많은데 제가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 나머지 짜투리 시간에 제가 요번 오리엔테이션 1편에서는 김옥균에 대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뒤에 짜투리 2편 오리엔테이션 2에서는 나머지 옥천, 논산, 공주 이 지역의 인물들과 그리고 가보아야 될 만한 곳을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옥균은 공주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옥천에서는 아니다, 이쪽에 막 김옥균을 막 이렇게 모셔오려고 옥천의 인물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6살 때 김병기 오촌 숙부죠. 양자로 들어가서 여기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22살에 굉장히 빨리 장원급제를 하죠. 그리고 사헌부 감찰, 홍문관 교리 이런 것들을 했는데요. 제가 김옥균을 설명하려는 이유는 옥천에 관련된 장소가 있어서 거기를 설명해 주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김옥균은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이 체결 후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이렇게 힘들까? 우리나라는 왜 근대화가 안 될까? 왜 우리는 왜 청나라, 일본, 러시아 막 이런 나라들이 와가지고 이 난리 속이 되었을까? 이런 속에서 자주독립을 계획하면서 갑신정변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갑신정변이 3일 만에 끝나버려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3일 만에 정변이 끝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걸 3일 천하라고 합니다. 우정국 개업식 연회에서 라고 있는데 우정총국, 우정국, 바로 지금으로 말하면 우체국인데요. 이때가 언제냐? 1884년 12월 4일입니다. 양력이에요. 한겨울이고요. 이때 연회에 갑자기 김옥균과 박영효, 홍영식, 서재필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여기를 장악하고 고종과 민비를 경우궁에서 데려와서 새로운 정부를 만들자, 그리고 개혁을 하자, 이렇게 시작한 것이 갑신정변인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개혁적이었습니다. 영의정, 그리고 영사, 좌의정 이런 분들을 홍영식이나 박영효를 앉혔고요. 모든 국가 중추기관을 장악하고 새로운 정책을 발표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밖에 끝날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 엘리트, 젊은 엘리트들이 자기들만의 개혁을 하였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고요. 당시 조선군 한 1000여 명, 그리고 일본군 한 150명을 끌어들였대요. 그래서 일본군이 뒷배에 있어서 독립적인 우리만의 개혁은 아니었던 거죠. 김옥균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희대의 사기꾼이다, 절세의 풍류객이다. 물론 술도 많이 마시고 이렇게 놀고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역사의 혁명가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혁명가 시대 이다라 라는 책도 있는데요. 갑신정변의 14조 항에 좋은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만약에 김옥균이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조금은 세상이, 조선이 더 빨리 개혁하고 좋은 쪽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시 청나라에 대원군이 잡혀가 있었는데 개혁의 내용의 첫 번째 조항은 대원군을 가까운 시일 내에 돌려보낼 것. 고종의 아버지예요. 왕의 아버지가 지금 다른 나라에 볼모로 잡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자, 데려오자라는 것이 김옥균의 주장이었고요. 두 번째나 세 번째 보시면 좋은 내용들이 되게 많습니다. 문벌 폐지하고 인민평등의 권을 제정해서 모든 사람이 능력제로 이렇게 관직에 올라갈 수 있게 한 거, 그리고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런 관리들, 이런 것들을 근절하고 좀 국가 재정을 좀 좋게 하자, 이런 혁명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3일 만에 끝났다고 했는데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 군대는 한 3,000명 정도 주둔해 있었는데요. 근데 청나라와 프랑스와의 전쟁이 있어서 1,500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1,500명의 청나라 군대가 급습을 해서 바로 일본군이 한 발 물러나고 전쟁 준비가 미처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실패하고 맙니다. 신정변이 실패하자 인천으로 바로 도망가서 일본 배를 타고 조선인 동지 9명과 함께 탈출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김옥균은 귀양살이라고 연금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청나라로 망명을 하고, 근데 거기서 민비가 보낸 자객 홍종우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조선에 넘겨진 김옥균의 시체는 완전 능지처참, 팔다리 다 잘라서 각 지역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옥천에 청풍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청풍정에는 뭐라고 쓰여 있냐면 이게 한국관광공사에서 써놓은 거예요. 정변에 실패한 김옥균이 이곳 청풍정에 명월이라는 기생과 내려와서 은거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울분을 달래고 정치적 야망을 키우며 세월을 보냈다라고 했는데 어느 날 명월이가 절벽 아래로 떨어져서 죽었는데 유서를 남겨요. 김옥균과 함께 소일하고 있던 세월이 일생의 영화를 누린 것 같이 행복했지만 큰 뜻에 누를 끼칠까봐 송구스러워 자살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김옥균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 사실을 알고 시체를 거두어 장사를 지낸 지 청풍정 아래 바위 절벽에 명월암이라는 글자를 새겼다고 한다. 제가 그래서 청풍정에 다녀왔습니다. 청풍정은 우리 학교에서 멀지 않아요. 여기가 이제 학교 쪽이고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옥천 쪽으로 가서 샛길이 쭉 있습니다. 샛길 쪽으로 가면 청풍정으로 갈 수 있는데요. 군북면에 있고요. 이곳은 청풍정의 위치입니다. 아, 관광공사에서 썼다는데 좀 아까 저는 아까 뭐라고 했죠? 인천항에 숨어 있다가 일본으로 도망갔다고 했는데 여기에는 여기 숨어 있다가 명월이랑 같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팩트체크 들어갈게요. 한국관광공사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사실로 적지 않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글이라고 해서 다 이거 가짜 아니야? 진짜인 것도 있고 가짜인 것도 있습니다. 아니, 역사책에도 나와 있는, 다른 사람 책에 나와 있는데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2월 4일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한 12월 7일이라고 칩시다. 여기 내려왔다고 치면 여기 얼어 죽습니다. <laughs> 정말 집이 요것밖에 없어요. 요것밖에 없고, 물론 여기 이제 호수가 대청댐이 생기면서 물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래서 옮겨왔다고도 전해지는데요. 이곳에 있지 않았고요. 바로 일본으로 넘어간 기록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명월이라는 기생이랑 여기에서 갑자기 나라 일을 큰 일을 그렇게 하다가 명월이랑 숨어들었다라고 해서 저도 좀 의문을 가졌었는데요. 이곳이 바로 이쪽 정면 쪽에서 바라본 곳이고요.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쪽을 뒤로 돌아가면 이렇게 바위에 명월암이라고 써 있는데 꽤 높아요. 손이 안 닿아. 제가 만약에 여기쯤 있다면 여기 보이지 않는 정도로 제 키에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곳에 명월암이라고 써 있는데요. 아니, 김옥균이 그렇게 한가한 사람입니까? 한겨울에 여기다가 바위에다가 글씨를 새겨서 명월암이라고 썼다기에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치만 풍광은 기가 막힙니다. 전 어떤 분이 낚시하고 있더라고요. 작품 사진 건졌습니다. 김옥균과 명월이는 없었지만 작품 사진은 남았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되어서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가 오리엔테이션 2편에서 논산, 공주, 그리고 옥천 지역 구경하겠습니다.